반갑습니다. 박가네 오상입니다.
쭈미코입니다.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라쿠텐 이야기입니다. 라쿠텐은 이제 저희 방송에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오늘 저희가 입고 있는 이 옷과 관련이 있는 기업이죠. 그렇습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 스페인의 명문 축구팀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현 유니폼 스폰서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카타르지만 왜 라쿠텐 안 입고 있나요? 하하하하. 이거 옛날에 바르셀로나 갔을 때 산 거라서 기념품이에요. 이게 언제 샀냐면은 파브레 갔습니다.
요, 호.
예.
저는 샤비.
아무튼 그래서 이 바르셀로나의 메인 스폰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한국 분들에게 많이 친숙하게 느껴지는 브랜드입니다.
음,
라쿠텐 자체가 스포츠 비즈니스에 상당히 많은 공을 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포츠 비즈니스, 흔히 말하는 마케팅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 라쿠텐이라는 기업은 스포츠 마케팅에 실제로 많은 돈을 투자를 합니다.
음, 워- 원래 IT 기업인데.
음, IT 기업인데 신기하죠. 이거는 라쿠텐은 오너 기업입니다. 미키타니 씨라는 이 오너가 라쿠텐 주식의 약 사십 퍼센트를 와이프분이랑 같이 갖고 있습니다.
어머, 와이프분도?
와이프분 주식 갖고 있습니다.
오,
미키타니 씨. 그래서 이 사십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는 오너 기업이고 오너의 일존으로 모든 게 다 정해지는 기업입니다. 일본에서도 이 유명한 오너 기업이 몇 개 있는데 오너형, 그 중에서도 이 라쿠텐은 IT 계열에서 파생된 상당히 유명한 흔히 말하는 신흥 재벌 축에도 속하죠. 일본에서는. 회사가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구십칠 년쯤이거든요. 그런데 현재 구십칠 년에 만들어진 기업이 뭐 바르셀로나의 메인 그 스폰서를 할 정도라면 상당히 커진 기업이죠.
음,
농구 좋아하시는 분이 저희 방송 보실지 모르겠는데 라쿠텐이 엔비에이에 있는 모 팀에서도 메인 스폰서입니다. 어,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좀 이거 모르죠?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먹는 거?
일본 내에서도 이 라쿠텐이라는 회사는 상당히 스포츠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걸로 최근 사람들에게는 많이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라쿠텐이 동부 라쿠텐 이글스라는 야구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이 라쿠텐 이글스라는 일본 야구팀보다는 그 팀이 더 유명하지 않습니까?
음,
비셀 고베라는 고베, 일본 고베 지역에 있는 축구팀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본에도 내놓으라는 대기업이 상당히 많은데 야구팀이랑 축구팀을 다 갖고 있는 기업 중에 유일한 게 이 라쿠텐입니다. 일본에서. 특이하죠. 거기다가 일본에서 유명합니다. 무슨 말? 라쿠텐컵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요? 일본에서 제일 큰 테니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축구, 일본 제이리그, 그 다음에 일본 야구, 그 다음에 해외, 스페인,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일본 국내 테니스까지 이 라쿠텐은 상당히 많은 IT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연관 사업, 스포츠 연관 마케팅을 상당히 많이 하는 회사로 일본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이야,
스포츠 마케팅을 많이 하는 회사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나요? 소비자들한테. 라쿠텐은 기본적으로 소비재를 파는 전자상거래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일본판 아마존 맞습니다.
예.
음, 인터넷 오픈마켓, 인터넷 마켓에 일본에서 제일 큰 파일을 가지고 일본의 선두주자가 라쿠텐입니다. 그러면 라쿠텐을 거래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일반 소비자들이죠.
우선 저도 인터넷으로 물건 사는 게 라쿠텐이 처음이었습니다. 아마 이천구 년 때 처음 인터넷 쇼핑.
이천구 년에 첫 인터넷 쇼핑?
응, 그때까지 무서워서 못했어요.
나는 이미 일본에서 이천오 년도부터 아마존을 애용했어요. 그래, 그래가지고 이 일본에서는 인터넷 쇼핑몰으로 유명한 기업이고 실제로 그게 라쿠텐의 원래 창업 시절 모습입니다.
예.
어, 라쿠텐 미키타니 씨가 이제부터는 인터넷 전자상거래 시절이 올 것이다. 이래가지고 일본에서 많은 영업사원들을 거느리고 실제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가게를 개척하고 인터넷상에 가게를 두고 그런 식으로 라쿠텐을 키웠기 때문에 라쿠텐은 라쿠텐 이치바, 라쿠텐 시장이거든요. 한국말로.
예.
라쿠텐 시장이 라쿠텐 기업 자체의 제일 근간이 되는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라쿠텐 시장, 소비자들을 향해서 하는 소비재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스포츠 마케팅이 상당히 유효하죠. 왜냐면은 스포츠를 보는 사람들 일반 사람 많이 보잖아요. 가슴팍에 박힌 로고라든지 그 다음에 어디 어디 협찬, 어디 어디 주최 이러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노출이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인식, 브랜드 가치가 올라갑니다. 아, 이런 일도 하네. 많이 들어봤어. 나 저거 자주 사용해. 친숙하게 다가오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스포츠 마케팅이 상당히 유효하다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라쿠텐에서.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이 라쿠텐을 좋아하는데, 아니 오상 왜 그렇게 포장을 좋게 얘기해 줍니까? 제가 이 기업을 포장을 하려고 오늘 들고 왔을까요? 아니죠. 일본에서 라쿠텐을 평가하는 말은 다른 말이 한마디 더 있습니다. 어떤 말이요? 다 같이 여쭤봐요. 그렇죠. 일본의 대표적인 블랙 기업이라는 평을 듣고 있는 게 바로 이 라쿠텐입니다. 일본 대학생들, 일본에서 취업하는 사람들, 일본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들었을 때 여러 가지 평가가 갈리는 기업. 들어가고 싶은 기업 중에서도 항상 순위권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는 블랙 기업에서도 이 라쿠텐은 항상 순위권에 올라오는 기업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야기에 있어서는 제가 이 라쿠텐에서 어떻게 사람을 뽑고 어떤 식으로 종업원들을 대하고 어떤 식으로 회사가 운영이 되는지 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라쿠텐은 그것만 알아두면 됩니다. 왜냐? 거기가 제일 특이합니다. 그래서 자, 이 라쿠텐 회사가 왜 평가가 갈리냐면은 사람을 뽑을 때 조건이 특이합니다. 참고로 저는 대학생 시절에 라쿠텐 최종 면접에서 떨어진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전직 시절에서 한번 라쿠텐으로 전직을 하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돈을 많이 준다 이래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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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있었어, 있었어.
어, 돈을 많이 준다 그래가지고 제가 라쿠텐으로 오퍼 가가지고 그때 전직을 하려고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최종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자, 오상이 두 번 다 최종면 떨어진 기업이에요. 아니, 그래서 오상 싫어하나요? 그게 아니죠. 제가 떨어진 데는 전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라쿠텐 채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본 기업은 학생을 채용할 때 교통비로 줍니다. 그래서 전 대학생 때 취업 활동을 빙자해서 교통비 알바를 뛰죠. 면접을 가게 되면 교통비를 주고, 교토에서 동경까지 신칸센 왕복이 이만 육천 엔입니다. 기업 하나 면접을 가게 되면 이만 육천 엔을 돈으로 줍니다. 그러면은 버스를 타고 왕복을 하게 되면 만 엔을 아니에요. 일본도 야간 버스 싼 거.
예.
그러면은 만 육천 엔이 구더라. 일명 취업 알바라는 표현을 쓰는 일본에서 많은 대학생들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모든 일본 취업활동 학생들이 느끼는 교통비 슈킹. 이게 일본 상당히 문화적으로 유명합니다. 저도 이 라쿠텐에 취업활동을 했습니다. 어떤 느낌으로? 라쿠텐 본사가 동경에 있습니다. 저는 그때 교토에 있었어요. 저는 이제 원래 다른 기업에 내정을 받고 있었거든요. 라쿠텐에 고백을 하자면 교통비가 목적은 아니지만 물론 사회적 경험을 하고 싶은 목적이죠. 학교 가면 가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 라쿠텐에 지원을 해서 일 차 면접 통과를 하죠. 이 차 면접 오사카에서 통과를 합니다. 근데 이 차 면접 때 약간 등골이 싸했습니다.
어?
왜 싸했냐? 교토에서 오사카인데 돈을 안 주는 거예요.
어.
돈 준다는 말도 없는 거예요. 뭔가 그때 느낌이 싸했습니다. 이건 내가 원한 그 그림이 아닌데. 그리고 최종 면접입니다. 동경에서 열립니다.
응.
혹시나 몰라가지고 물어봤습니다. 교통비를 안 준다. 교토에서 동경까지 면접을 보러 왕복을 내가 하려면은 돈을 써야 되는데 교통비를 안 준대. 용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저는 이렇게 보냅니다. 제가 정말 돈이 없는 학생이기 때문에 동경에 면접을 보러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박상은 스카이프 면접을 합시다. 최종 면접입니다. 스카이프 면접. 최신 기술. 절대로 주지 않겠다. 이게 그러니까 당시에 저는 충격, 충격입니다. 왜 충격이냐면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본 학생들이 기업을 평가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교통비 안 주는 기업은 일단 블랙이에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채용하는 단계에서 이미 원가 절감이 들어가.
아.
그러면 내가 그 기업에 들어가면 얼마나 굴리겠어. 그래서 이제 스카이프 면접을 하재요. 알겠습니다. 스카이프 면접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래도 또 연락이 왔으니까. 그런데 하나 더 얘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박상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떤 건데요? 박상 혹시 저희 회사 응모하시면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라쿠텐은요, 최종 면접 전에 사장님 자서전을 읽고 감상문을 제출을 하지 않으면은 최종 면접에 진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사장님의 자서전을 읽고 감상문을 제출하지 않으면은 최종 면접을 받을 수 없습니다.
미키타니 아저씨.
미키타니 사장님이죠. 참고로 저한테 이 책을 사서 읽으랍니다. 아니, 교통비도 안 줘요. 그런데 최종 면접 보려면 책을 사서 읽고 감상문을 써서 내래요. 내가 얘기했죠. 돈이 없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당시에 츄미코랑 아르바이트 하면서 살때 돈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나. 저희가 특별히 그 뭐 책 요약본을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더라고도 감상문 쓰셔야 됩니다. 또 어떤 책이길래? 성공의 법칙 구십이 개조 미키타니 히로시.
우와. 영어도 있네. Golden Rule.
Rule of Success.
Success. 와,
와우, 성공의 법칙 구십이 개조.
뭔가 도움이 되겠네요.
와우! 라쿠텐 사장님이 직접 지으신 책입니다. 야, 이게 여러분 아마존에 있거든요. 아마존 평가에 보면은 밑에 있습니다. 별이 많이 있지 않아요. 사원 교육용이냐? 면접할 때 봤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써놨습니다. 자, 성공의 구십이 개 법칙. 어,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내 입장이 돼봐요. 다른 기업은 면접 보는데 돈을 줘요.
음.
여기는 교통비도 안 줘. 그 다음에 동경까지 오래. 안 하면 스카이프도 괜찮대. 그런데 면접을 보고 싶으면 책을 읽고 감상문을. 그냥 독후감이죠. 우리말로 독후감. 그래서 제가 독후감을 제대로 썼느냐? 안 썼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뭐, 이거 안 쓴다고 설마 떨어뜨리겠나? 최종 면접을 봤습니다. 아, 박상, 우리 회사에 오면 좋을 것 같네 이러면서, 아, 평가가 좋더라고. 아, 예, 그렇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얘기하는데 그 뭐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독후감을 아직 안 냈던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 면접 끝나고 나중에 독후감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물론 내지 않을 거지만, 네, 그러니까 떨어졌다 하더라고요.
아,
어,
맞아, 맞아. 지, 진짜 맞아요, 이거. 이유가.
네, 어, 독후감을 안 냈거든요.
응.
예. 여러분 들으면, 에이, 설마 오상 그런 것들 떨어뜨리겠어요. 여러분. 이천십구 년 라쿠텐의 신입사원 전형에서도 미키타니 사장님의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쓰는 거는 라쿠텐 채용의 필수 요건입니다.
아직까지?
아직까지도 필수입니다. 예, 상당히 그 기가 막혔죠. 제가 당시에 라쿠텐이 할 때 상당히 말하던 게 영어 공용화입니다. 그러니까 라쿠텐 특징이 하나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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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 번째 특징, 사장님의 책을 읽은 감상문, 독후감을 제출하지 않으면 합격을 할 수가 없다. 두 번째, 라쿠텐 사내 공용어는 영어입니다. 영어로 이야기합니다.
미팅도 다 영어.
미팅도 영어, 사내 사람들끼리는 영어, 영어 이름이 있어요. 앞으로는 영어로 먹고 사는 세상이다.
응, 응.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아직까지도 라쿠텐의 매출의 반 이상은 일본 국내 매출입니다. 아직까지도.
해외에서는 챌린지 하고 있는데,
네, 챌린지 하고 있지만, 예. 아무튼 그래 영어 공용화로 일본에서 유명합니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우대를 한다, 라쿠텐은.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 사이에서도 라쿠텐이라는 회사의 평가가 예전에 비하면 지금 상당히 많이 나아졌습니다. 같은 세미나를 듣던 대학교 시절, 같은 이제 노동경제 세미나 친구가 라쿠텐에 입사한 친구 한 명 있습니다. 네, 그 친구가 얘기를 하는데 막상 이제 라쿠텐 가면 혹시 나중에 내가 연락이 오더라도 내 연락을 꼭 받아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무슨 말일까? 이 친구가 사회인이 돼서 자기가 연락하면 자기 연락을 왜 받아달란 말을 했을까? 여기서 또 나오는 이 라쿠텐의 전설 중에 하나죠. 라쿠텐은 일본에서 신용카드, 라쿠텐 카드라는 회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라쿠텐 카드 관련으로 해서 일본에서는 아주 많은 에피소드가 있죠. 라쿠텐을 해서. 신입사원 할당량.
자,
지인, 가족, 친구를 가입을 시켜야 하는 이 할당량 라쿠텐 카드. 라쿠텐 카드 심사 떨어지면 걔는 진짜 갈 데가 없다.
<laughs> 예, 예, 진짜.
어, 일본에서 신용카드 심사 중에서 라쿠텐 카드 심사 떨어진 애들은 어느 회사 카드도 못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음.
그 정도로 라쿠텐 카드가 상당히 많은 가입자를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일본에서 다방면으로 영업을 합니다.
그 카드 영업 목표가 백 장이었잖아요.
음, 음. 백 장 넘는다는 말도 있죠. 그건 뭐 오피셜 아니기 때문에. 제 친구는 백 장, 백 장 오버였습니다.
제 선, 선배님도 예, 백 장이에요 라고.
여러분 신용카드 백 장 한번 가입 한번 시켜봐요. 신용카드 백 명 가입시키기 쉽습니까? 여러분 한 명이 빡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무슨 차이냐면 IT 기업에 들어가는데 카드를 권유를 해야 돼요. 카드 회사 들어가서 카드 권유하면 이해가 돼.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은 그것도 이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쿠텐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상당히 외향적인 친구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친구가 많다거나. 그리고 라쿠텐은 그렇게 학력을 많이 보는 회사는 아닙니다. 학벌 그이라든지 그걸 커트라인을 치는 그런 일본 전형적인 대기업과는 다릅니다. 지금이야 정말 커져가지고 많이 이미지가 바뀌었지만 성장 단계에서 라쿠텐은 아까 말씀드린 그 블랙 기업의 전형적인 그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직률이 높지 않아요? 지금도 높아요. 평균 나이가 삼십 대 그리고 이직률이 상당히 높은 기업 중에도 하나입니다. 왜 대학생들 사이에서도 이 라쿠텐의 호불호가 갈리는 이유가 있죠. 이렇게 지금 제가 불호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라쿠텐을 목표라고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라쿠텐 채용 사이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 새로운 거.
이게 라쿠텐의 신입사원 채용입니다. 이걸 좀 이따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라쿠텐 비즈니스 조언, 이거 문과 이과 논란하고 다 가능합니다. 뭐 컨설팅 영업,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맞어! 이거, 이거, 이거!
여러분 이 말 알죠? 컨설팅 영업 나왔다. 영업에 컨설팅 붙이는 순간부터 냄새가 납니다.
이거.
여러분 컨설팅 영업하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렇죠. 라쿠텐 이치바, 라쿠텐 입점에 있는 그 가게 아니면 그 가게 파이를 늘리기 위해서 그런 개인 점주에게 영업을 하는 게 컨설팅 영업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표준 근무 시간이죠. 아홉 시에서 다섯 시 반. 적당해.
오!
기가 막혀.
오, 괜찮네.
그런데 여러분 아니 잠깐 츄미코 라쿠텐 그룹 아침 조회 실시날 근무 시간이 여덟, 아침 조회요? 월요일에 아침 조회가 있거든요. 이 회사는.
아이티가 그거예요? 그거는 옛날부터 있는 제조업이면 좀 알 것 같은데.
제조업도 없어요. IT 기업이고 이제 아침 조회하는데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월요일에 유급 휴가를 많이 못 쓴다는 표현을 많이 쓰죠. 내가 참고로 면접할 때 이 말 들었습니다.
응?
그 다음에 그렇죠. 많은 학생들이 이 회사 지원한 이유가 이 다음에 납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응.
신입 학부 졸업 월급 삼십만 원 이겁니다.
와우! 평균 이십만 원 정도네. 응.
그런데 이 라쿠텐은 삼십만 원 준다요. 이게 이 회사의 인기의 비결입니다.
좋은 회사네.
그런데 츄미코 일본말이나 한국말이나 끝까지 읽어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갑시다. 응.
월 사십 시간의 고정 잔업수당을 포함한다.
아.
이 삼십만 엔은 월 사십 시간의 잔업수당이 이미 포함된 금액입니다. 포괄임금제라는 표현을 쓰죠.
야, 진짜 오상. 제가 느낀 게는 이거 써 있는 회사는 불행이에요.
어,
아, 밑에 써 있네, 이거 오상.
어, 어.
기본금.
삼십만 엔 월급 내역은 기본급이 이십이만 칠천팔백구십사 엔 플러스 사십 시간의 고정 잔업수당 칠만 이천 엔.
오상, 잔업 사십 시간 힘들어요.
어.
저도 회사원 하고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하신 분들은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다 알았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취업 활동을 하는 일반적인 학생들은 이런 거 몰라요. 그냥 이것만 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왜? 포함한다 이런 말 그래봤자 생각을 하는 거야. 돈 많이 주는 게 중요한 거야. 잔업해도 돈 안 주는 회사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이게 일을 해본 사람들은 이 말의 무거움을 알아요, 여러분. 거기다가 보너스 포함하면은 라쿠텐 일 년 차는 약 오백만 원 정도 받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신입사, 일본에서는 신입사원한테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만 원 이상 돈을 주는 회사가 없어요. 상상 줄지 모르겠네요.
음, 음,
금융이랑. 그런데 일반적인 제조업, 웬만한 대기업은 이런 초봉에 돈을 이렇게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라쿠텐은 줍니다. 거기다가 학력도 그렇게 많이 보지 않습니다. 거의 모든 일본 대학생들이 그 마이너스적인 이미지를 알아요. 알지만 이 기업에 지원을 합니다. 왜? 젊은 나이에 돈을 가질 수 있다. 학벌에 대해 그렇게 커트라인이 없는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크기 때문에 많이 뽑거든요, 거기는. 아, 그 다음에 여러분, 표준 근무 시간이 아홉 시부터 십오 시 삼십 분이잖아. 그 다음에 소정 근무 시간 칠 점 오 시 한 시간입니다. 금방 칼퇴하네.
예.
월요일은 더 칼퇴하겠네. 아, 괜찮네. 근데 월 사십 시간 고정 잔업수당 포함입니다.
음,
월 사십이면 하루에 두 시간 치면은 뭐 끝나도 일곱 시 반이네. 이날은 끝나면 여섯 시 반이네.
음, 괜찮네.
괜찮네.
음.
그런데 내려보다 보니까 이 말이 써있잖아요. 복리후생. 아침, 점심, 저녁 식사 무료 제공. 일본 기업은 회사도 밥 주는 회사가 거의 없습니다. 사더라도 본인으로 제조업이 아닌 이상 사실상 없거든요. 와, 이 아침, 점심, 저녁을 회사 공짜로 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회사 내 체육관도 있어요. 체육관에 목욕탕이 있거든요. 사우나가 있거든요. 헬스클럽 있단 말이야.
아, 헬스클럽도 있어요. 맞아, 맞아.
어, 회사 내 본사에 헬스클럽도 있어요.
음,
기가 막히는데 회사에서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준다는 말을 우리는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복리후생이 정말 잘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아침 먹기 전에 회사 와서 회사에서 저녁 먹고 일을 해라라는 식으로 느낄 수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 과연 전자일까 후자일까?
주택 안 도와줘?
어, 주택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퇴직금도 안 적혀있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있는데 전형이 재밌습니다. 퍼스널 페이지 등록하고 그 다음에 신청하고 웹 테스트를 하고 면접 실시, 내정 활동. 아, 야, 잘생겼다.
아, 잠깐. 야, 사원.
야, 어이, 오, 오, 사원 소개 페이지에 왠지 웃으면서 이러고 머리 기름 바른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난 항상 의심을 하게 됩니다.
아, 예.
웬만한 건 머리가 검은 머리라고 단정하게 있잖아. 정장 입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괜히 팔짱 끼고 뭐 축구팀이야 이게 뭐 이게 뭐 프리미어리그 축구선수 소개할 때 이렇게 나와서 이제 가잖아요.
아이, 아이티니까 오사.
아, 그렇죠.
예.
자, 이 라쿠텐이라는 자체가 학력 허들이 적은 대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학벌주의, 학력주의 사회 일본에서 상당히 음, 신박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사장님 감상문을 적어야 돼. 그 다음에 취업활동할 때 교통비를 안 줘. 그런 게 있었어. 그런 마이너스적인 이미지를 다 극복할 정도의 플러스적인 돈을 신입사원을 일본 내에 있는 그 어떤 기업보다 많이 줄 수 있다. 웬만한 제조업 이상. 이 한 방이 일본 젊은 세대한테 어필이 됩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가고 easy come easy go가 되는 기업 중에 하나죠. 일본 아이티에서 이직 중에서도 항상 톱을 다투는. 그렇기 때문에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는, 블랙이라는 사람도 있고 나는 좋았다라는 사람도 있는 그런 이제 특이한 기업 중에 하나죠.
음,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항상 어디든지 기업을 판단할 때 있잖아요. 좋은 기업, 나쁜 기업을 제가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그 기업이 영업이익이 높으면 좋은 기업은 아니에요. 저는. 그 기업이 매출이 높아서 좋은 기업은 아니에요. 그 기업에 다니는 사람이 적절하게 월급 루팡을 하면서도 웃으면서 주말을 보낼 수 있으면 저는 그 기업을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 입장이잖아요. 난 주주가 아니에요. 사원들이 갈아가지고 주주들이 행복해하는 그런 회사는 전 좋은 회사라고 느끼지 않습니다. 주식이 올라요. 주가가 올라요. 저가에서 위로 올라요. 그거는 돈 투자하는 사람들만 좋은 회사지, 일하는 사람들이 즐겁게 그 가족이랑 있는 회사가 좋은 회사예요. 근데 많은 기사, 많은 여러분들이 보는 뉴스, 언론, 특히 그런 회사들은 여러분들이 못 봅니다. 왜? 그런 회사는 좋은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런 회사는 경영진이 무능해서 어떻게 적자가 되고 그런 회사는 망해가는, 경쟁에서 도태가 된 회사가 되잖아요.
회사는 주주코잖아.
음, 개소리죠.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니는 사람들이 행복하면서 그 사람들의 motivation을 극한으로 이끌어내서 그 사람들이 미안해서라도 일을 열심히 해야지. 내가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 이 회사에 붙어있는데 내가 정말 열심히 일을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저는 좋은 회사로 느끼기 때문에 이 워라벨, 그 다음에 사원의 대우, 회사에서 사원을 어떤 식으로 보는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느낀 이 라쿠텐이라는 회사는 이 모든 걸 통틀어 봤을 때 노동자 입장에서는 저는 결코 이 회사는 사원을 좋아, 사원을 소중하게 여기는 회사라고는 느끼지 않습니다. 면접을 가면서도 느꼈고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늘 얘기하면서도 그 외에도 일을 하면서 많이 만납니다. 대신 step up, step up.
음,
상당히 항상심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 회사에서 내가 위에까지 올까요? 협조성보다는 경쟁심이 있고 일본 사람들이 잘 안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상당히 좋아하는 기업입니다.
예, 맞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살아남습니다. 그 기업에.
음.
그렇기 때문에 어중간한 마음으로 있는 사람들은 그 기업에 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노동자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 회사는 그렇게 들어가고 싶어하는 회사는 아닙니다. 차라리 돈을 많이 받고 싶어요. 키엔스를 가요.
<laughs>
차라리 키엔스를 가.
아니면 외자계 기업도 많거든요. 일본은 액센추어, 드림 인큐베이터. 어, 많이 있어요.
응, 응, 응.
돈 많이 주는 기업. 근데 대신 그런 데는 학벌을 많이 봐요. 그래서 라쿠텐이 그런 데 못 가는 사람들을 많이 끌어들인 이유 중에 하나가 그렇죠. 학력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일본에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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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문이 열려 있어요. 학벌주의 일본 사회에서 학벌을 가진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기업을 떠나서 그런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높게 평가받을 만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면도 있으면 나쁜 면도 있다 라는 게 이 기업의 내용 중에 하나죠.
응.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니까.
응.
어.